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의 내심 I를 지나고 변 비씨에 평행한 직선, 여기 글씨가 왜 없지? 직선이, 자, 요 직선이 요변, 요변과 만나는 점을 각각 디이라고 하자. 자, 에이비의 길이가 십일이고 에이씨의 길이가 팔일 때 누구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볼까요? 에이디이. 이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돼요. 뭐 일단은 안 보이죠? 에이디 길이를 받은 것도 아니고 디이 길이를 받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 지금 내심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또 평행하다는, 자, 디이와 비씨가 평행하다는 조건을 이용해서 뭐가 나오는지 잡아봅시다. 자, 내심이니까 각이 이등분선이 돼서 요렇게 각의 크기가 같고 둘이 평행하니까 엇각으로 보이나요? 엇각으로 요 각의 크기도 같아지게 되겠죠. 크게 봅시다. 자, 마찬가지로 이쪽 각도 내심이니까 각을 이등분, 엇각이니까 여기도 같아져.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됐잖아요. 보이나요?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졌어요. 내가 둘레를 구하려면 이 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다 합쳐야 되는데 내가 이 변의 길이 대신에 이걸 더해도 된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변의 길이는 요 변의 길이와 같죠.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어서. 자, 그래서 자, 둘레 구할 때 이것 더하는 것을 저것으로 대체합니다. 지워버릴 거예요. 지워버리자. 요렇게, 요렇게. 자, 요거 대신에 저거 비디 더하고 아이이 대신에 이씨 더하고 그리고 둘레. 파랑이로 가볼까요? 그러면은 둘레 길이 이거, 자, 원래 이거 더했어야 됐는데 요로 오는 거예요. 또 둘레 요 변의 길이 계속 생각하고 원래 이거 더했어야 되는 건데 일로 온 거예요. 그쵸? 그래서 삼각형 에이디이 둘레의 길이는 그냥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고 십일 센티미터 더하기 팔 센티미터 해서 답에다 십구 센티미터 라고 쓰시면 됩니다.